건양대학교는 가르쳤으면 끝까지 책임진다는 설립자의 철학을 바탕으로 하여 학생 교육 중심의 대학으로 빠른 성장을 하였습니다. 수많은 국책사업을 수행하면서 잘 가르치는 교육명문대학, 취업이 잘 되는 취업명문대학의 명성은 공인된 통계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. 대학 교육을 지식 전달에서 학습 지원으로 전환하여 입학과 동시에 학생별 맞춤형 학습을 지원하고 심리 및 진로 상담, 취업 로드맵을 혁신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의 성공적인 취업 진출을 위해 전공과정 교육과정을 유연화하고 시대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융합전공 등의 교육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. 건양대학교는 환경보호와 사회공헌, 윤리경영을 실천하는 이에스지 교육가치를 도입함으로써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교육혁신대학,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끌어내는 경영혁신대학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